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앞뒤에 계신 분들과 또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이곳이 은혜의 자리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어디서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네. 잘 오셨습니다. 아마도 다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이 자리로 오셨을 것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있는 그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다윗이 왕이 된 후의 이야기입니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자신을 적대시 여기던 사울 때문에 당장은 왕이 되지 못하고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 고생 고생한 다윗이었습니다. 그 다윗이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왕이 된 다윗은 이제 여유가 생겼습니다. 더 이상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로부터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런 평안함 속에 있던 다윗이 어느 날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성소, 성막이 그곳을 떠올리게 됩니다. 직접 그곳을 보면서 떠올렸는지 아니면 자신이 아름답고 이 훌륭한 평안한 궁에 있으면서 살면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성막을 떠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다윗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생각입니다. 아, 나는 이렇게 좋은 궁궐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고 있는데 하나님이 계시는 언약궤는 초라한 곳에 있는 것 같아. 내가 있는 이 궁궐에 비해서는 많이 낡고 초라한 것 같아. 언약궤를 모실 아름답고 훌륭한 집을 지어야겠다 라고 다윗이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아시고 하나님을 위한 이 아름다운 새 집을 지어야겠다는 다윗의 마음을 아시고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윗에게 말씀하시고자 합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다윗에게 그래, 너 혼자 잘 먹고 잘 사니까 좋냐? 나도 좀 좋은 집 좀 줘. 언약궤를 좀 좋은 곳에 모실 수 있도록 해봐. 좀 크고 예쁘고 아름답고 훌륭한 것을 한번 지어보렴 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다윗의 마음을 돌이키도록 하셨습니다. 다윗의 계획을 진행시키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십니다. 나의 계획은 이거야. 내가 이 계획들을 꼭 이루어 나갈 거라고 약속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이 하나님께서 이 약속하시면서 그 전에 다윗에게 한 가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 자리에 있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의 그 왕의 자리에 있게 되었는지, 어떻게 아름답고 훌륭한 궁궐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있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7장의 앞부분 8절과 9절 말씀인데요. 우리 7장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clears throat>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왔다. 내가 너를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 내가 네가 가는 곳에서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었다. 내가 너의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다. 라는 것입니다. 모두 누가 하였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누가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하신 일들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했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행하신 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 지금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 하나님께서 하신 이 약속, 신뢰가 갈까요? 안 갈까요?
내가 너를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내가 했어. 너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건 내가 한 거야. 너를 위해서 한 이 모든 것들을 한 내가 너를 위대하게 만들어 줄게 라고 말한다면 이 말은 하나님이 아니어도 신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나를, 다윗이, 지금 이 다윗을 이 왕의 자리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로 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데, 하나님께서 충분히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를 모실 새로운 집을 지어야 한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하신 일들을 언급하시면서 네가 나를 위해 무엇인가를 해야 할 필요는 없어. 그저 지금까지 너를 이끌어온 나, 너를 지금 이 자리까지 이끌어온 나를 그냥 신뢰해. 믿으면 돼. 그거면 좋게. 충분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나도 다윗처럼 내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오지는 않았는가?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만 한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나를 지금 이 자리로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내 힘이야, 내 능력이야, 내가 했지. 혹시 그런 마음 갖고 계신 분 없으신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새롭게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겠다고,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의 생각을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내가 너를 세웠으니 너는 너를 세운 나를 잊지 마라. 그저 나를 잊지 않고 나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세우는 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집을 세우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집을 세우겠습니다, 새로운 집을 만들겠습니다 했지만 하나님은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세울 거야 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값없이 받게 되는 선물입니다. 선물은 선물을 주는 사람이 그 선물을 위해서 값을 치르고 선물을 받는 사람은 그저 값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그 선물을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선물을 받으면서 물어봅니다. 얼마예요? 우리 중에서 혹시 선물 받으면서 이 선물 얼마예요? 하시는 분 계신가요? 자, 내가 너에게 주는 선물이야 라고 하는데 그 선물을 받으면서 이거 얼마예요? 하시는 분 아마 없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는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거 얼마짜리 은혜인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서 물어봅니다. 제가 뭘 얼마나 하면 되죠? 제가 교회에 얼마나 자주 오면 될까요? 제가 예배에 잘 출석하면 되나요? 제가 예배에 빠지지 않고 출석해서 예배 드리면 될까요? 헌금은 얼마나 하면 될까요? 교회에 얼마나 많이 봉사하면 될까요? 이런 질문들로 하나님의 은혜를 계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은혜를 계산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들은 이런 마음을 갖기가 쉽습니다. 내가 교회에 얼마나 자주 나오는데? 나는 예배 빠지지 않고 다 출석하는데? 내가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내가 교회에서 봉사를 얼마나 많이 하는 줄 알아? 값없이 받은 선물인 이 하나님의 은혜는 사라지고 자신이 한 일들을 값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값으로 매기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는 하나님의 은혜, 이 복음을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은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이 어마어마한 이 놀라운 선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바로 그 선물이 십자가의 예수님입니다. 십자가의 그 예수님의 피로 주어진 선물, 그 은혜가 바로 복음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의 보혈만으로 충분한 것이 복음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가 아니라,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뭔가 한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것저것을 해서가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예수님으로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들이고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선물, 이 은혜를 계산하려 하셨습니까? 이제는 그 은혜를 그냥 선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선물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 됩니다. 우리에게 그 선물을 그 은혜로 주신, 그 은혜를 선물로 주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선물입니다. 값으로 매겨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의 생각과 계획을 바꾸시고 대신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면서 약속을 주십니다. 먼저는 이스라엘의 평화가 올 것이라는 선언과 같은 약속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이 많은 싸움들, 이 전쟁들을 겪은 이스라엘로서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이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그만 싸우고 싶어 했고 이제 그만 쉬고 싶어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쉼이 필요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쉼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쉼이 필요합니다. 쉴 곳이 필요합니다. 걱정과 두려움, 근심과 염려가 없는 안전한 곳, 안식처가 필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쉬고 싶을 때 어디에서 쉬시나요? 우리 성도님들의 쉴 곳, 우리 성도님들의 안식처는 어디이십니까? 어디서 쉬는 것이 가장 좋으냐라고 물어보면 많은 분들은 그런 얘기합니다. 집이 최고야. 집 떠나면 고생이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들에게 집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최고의 안식처가 되는 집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최고의 안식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 안에 집을 짓고 쉬라는 말씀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짐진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혹시 지금 쉴 곳이 필요하십니까? 예수님 안에서 쉬십시오. 우리의 최고의 안식처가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십시오. 우리는 자꾸 다른 곳에서 쉼을 찾으려 합니다. 다른 곳에서 안식하려 합니다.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과 염려가 있을 때 자꾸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고 발걸음을 옮깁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곳에서 우리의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는 곳은 그 어느 곳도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 다른 것으로는 당장 평안할 수 있겠고 위로를 받을 수 있겠지만 영원한 쉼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안도 아니고 진실된 위로가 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쉼을 얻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평안을 약속하신 후에 이어서는 영원한 집을 세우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집은 영원히 쉴 수 있는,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시는 약속입니다. 구원자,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고 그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것이라는 이 예언이자 약속입니다. 이러한 예언의 약속은 짧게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가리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이 솔로몬의 삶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이 약속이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이스라엘에게는 안식이 찾아왔고 성전도 지어집니다. 정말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이 예언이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 훌륭하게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듯 보였지만 또한 몇 가지 아주 어리석은 행동으로 적지 않은 실수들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솔로몬의 잘못을 사울과 비교하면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잘못이 크겠지만 그래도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은총을 빼앗지는 않겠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내버려 두십니다. 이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서 그 나라, 그 왕국을 완전히 빼앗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솔로몬을 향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궁극적으로 죄가 없으신, 솔로몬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는, 실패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매와 채찍을 맞을 이유가 전혀 없는, 벌이나 징계를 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채찍에 맞으셨고 그로 인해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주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집, 하나님의 참된 성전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 자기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도록 하셨습니다. 다윗의 후손이지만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친히 자기 집을 지으시되 또 스스로 약속하신 그 집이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안식처는 어디입니까? 무엇이 최고입니까? 집이 최고입니다. 집이 최고입니다.
집 떠나면 고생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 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고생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안식처가 되시는 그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한 집을 새롭게 지으려는 이 마음을 먹은 것에서부터 오늘의 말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한 집을 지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영원한 집, 영원한 나라를 약속받은 다윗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면서 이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은, 왕이신 하나님을 높일 수 있었던 것은 이 다윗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7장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7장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큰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 알았기 때문에 앞으로 하실 일에 대해서도 다윗 자신에게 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높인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고 그 일들을 믿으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싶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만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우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때 우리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을 위해 하는 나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을 누군가가 알아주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고 이루어 나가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우리의 일을, 내가 하는 일을 알아주기를 바라기보다는 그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알아주기를 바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그 무엇인가를 보고 와, 저 사람 저 일을 하는구나, 와, 저 사람 대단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와, 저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나와 다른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허락하시는 분이시고 영원한 안식처가 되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도 알게 하는 것, 믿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로 가득해야 합니다. 나의 일, 사람의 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로 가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고 깨달았을 때에 그것들이 우리가 더욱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는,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러한 힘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를 통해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초대해 주셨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무엇인가를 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모두 커다란 착각입니다. 내 손으로, 내 힘으로 세운 것은 곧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투성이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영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특권이 있습니다. 영원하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곳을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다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이 어디인지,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그 길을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간구하는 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알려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예수님의 일에 동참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님 안에 있기로 결단하고 우리의 안식처가 되시는 그 예수님 안에 있기로 결단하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길을 같이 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집을 세우는 그 일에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를 사용하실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영원한 안식을 약속하셨고 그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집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들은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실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의 생각을 돌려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집을 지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아니, 애쓰지 않아야 합니다. 나를 위한 집을 세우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지으려고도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한 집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서, 주님 안에서 쉬면서 안식하면서 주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수원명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이, 그에 반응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 없으신 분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굳이 하나님의 집을 짓지 않아도, 세우지 않아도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 받은 백성들에게 그 은혜에 합당한 반응을 또한 원하십니다. 이러한 균형 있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수원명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